안녕하세요. 저는 와이키키 대표 유진이라고 합니다. 클래식150 콘서트는 시편 150편을 바탕으로 모든 목소리, 모든 악기, 그리고 모든 퍼포먼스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콘서트입니다. 특별히 이번에는 합창단과 또 악기로 구성하여서 신구약에 나오는 성도들의 이야기를 재밌게 편집하였고 또 그 스토리에 맞게 노래들을 준비하였습니다. 3일 동안 열심히 연습한 성악가 친구들 그리고 또 연주자들이 신앙이 있어서 열심히 준비했으니 모두 열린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공연은 이제 다양한 성경 구절들을 통하여서 사회자님과 함께 진행되는 찬양 콘서트입니다. 준비해주신 우리 와이키키 대표님들과 그리고 우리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악가분들, 연주자분들, 모든 세팅하시는 감독님들 함께 열심히 잘 준비했으니까 은혜롭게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저희도 정말 전심으로 은혜롭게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언니 오빠들이 노래 부르는 게 좀 멋졌어요.
너무 멋있었고 저도 지금부터 노력해서 훌륭한 성악가가 되고 싶었어요.
구약의 신약의 많은 인물들의 이야기 속으로 멋진 기도와 찬양과 예배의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 깊이 감사드립니다.
너무 멋진 공연이었습니다. 우리 공연에 참여해 주신 우리 모든 스태프들에게 또 참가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찬양을 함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그 하나님의 이야기가 함께한 이 찬양이 우리의 신앙을 다시금 생각하도록 해서 너무 좋았고, 그 뒤에 이제 이어지는 그 찬양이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새롭게 하는 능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찬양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